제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 종로구 선거구 기호 십 번 차은정 민중민주당 후보자의 선거 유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총선의 열기가 뜨겁습니다. 반윤석열 민심이 연일 전국을 달구고 있습니다. 윤석열 심판의 자리가 될 이번 총선은 윤석열의 레임덕을 더욱 가속화시키며 나아가 윤석열 타도의 날을 앞당길 것입니다. 돈 선거, 새싸움의 거짓 선동과 정치적 공격이 난무하는 국회의원 선거판에 민중민주당이 뛰어든 것은 오직 윤석열 독재 타도와 미군 철거를 앞당기기 위해서입니다. 윤석열 독재 타도의 거센 바람이 전국에 휘몰아치고 미군 철거의 구호가 전국에 울려 퍼지게 하는 것, 그리하여 우리 민중의 힘으로 기어이 윤석열 타도와 미군 철거를 이뤄내는 것은 가장 중요한 투쟁 과제입니다. 민중민주당은 윤석열 독재 타도와 미군 철거의 구호를 든 유일한 정당입니다. 이른바 대한민국 정치 일 번지라는 종로구에서 민주권력 쟁취와 환수복지 실현에 구호를 든 유일한 정당입니다. 민생을 파탄내다 못해 우리 민중을 전쟁의 구렁텅이로 밀어넣으려는 윤석열 독재에 맞서 투쟁하는 정당, 민중민주당과 함께 민중민주 세상을 앞당깁시다. 민생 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독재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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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민중 다 죽이는 윤석열 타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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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독재 타도하고 민중 권력 쟁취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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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독재 타도하고 환수복지 실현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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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 타도 미군 철거로 민중민주 세상 앞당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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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방된 지 칠십여 년이 지났으나 이 땅의 자주와 민주는 미완의 과제로 남아있습니다. 민중의 삶은 도탄에 빠졌고 청년 학생들도 예외가 아닙니다. 비정규직 천만 시대로 열 명 중 여덟 명은 비정규직입니다. 오이시디 최장 노동시간국의 악명을 떨치면서도 시간당 일 점 오 명씩 자살하는 자살률 세계 일 위국이 비참한 우리의 현실입니다. 최소한의 노동인권조차 보장받지 못해서 폭발사고로, 추락사고로 세상을 떠나고 있습니다.
헬조선과 엠포 시대에 민중들의 피 맺힌 절규가 메아리칩니다. 십이구 참사, 오송 참사, 대장동 사건, 해병대 외압 등 다 열거하기조차 힘든 윤석열의 온갖 악, 악폐가 넘쳐나고 있습니다. 이번 총선은 윤석열 심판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는 민심의 준엄한 심판이 될 것입니다. 윤석열은 하늘과 같은 민중을 우러러 보기는커녕 미제 침략 세력의 돌격대 역할을, 일본 군국주의의 날개를 달아주는 하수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미제 침략 세력은 우크라이나전, 팔레스타인전을 유도하고 도발했듯이 윤석열을 통해 북침의 전쟁 책동을 심화하여 한국전, 대만전을 촉발시킵니다. 윤석열은 미제 침략 세력의 동아시아 전쟁 책략에 충실하며 벼랑 끝에 매달려있는 우리 민족을 겨냥해 총질을 해대고 있습니다. 갈수록 심화되는 전쟁 위기를 극복하고 추락하는 민생을 회생하는 방법은 오직 하나, 윤석열 타도입니다. 경제 위기를 극복하고 민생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증세로 소득을 올리겠다는 것은 기만입니다. 왼쪽 호주머니에서 둘을 빼서 오른쪽 주머니에 하나를 넣어주는 식의 증세 복지는 허구입니다. 제국주의로 인한 전쟁이 끊임없이 일어나고 빈익빈 부익부의 양극화가 이주민 문제로 몸살로 나토를 동원하여 전쟁터로 나가는 전 세계 모습이 이를 보여줍니다. 오직 민중의 것을 민중에게로 돌려주는 환수로만 복지의 재원을 확보하고 민중의 생존권과 발전권을 공고하게 담보할 수 있습니다. 이 역할과 임무를 수행할 당이, 당이야말로 민중민주당입니다. 민중이 모든 것의 주인이 되고 모든 것이 민중을 위해 복무하는 민중주권의 시대를 만들어야 합니다. 민중민주당이 앞장서서 민중의 세상을 열 것이며 이를 민중들과 총궐기하여 항쟁으로 이뤄낼 것입니다.
우리 민중은 늘 역사 발전의 선봉에 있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제주 사삼 민중항쟁이, 천구백육십 년 사일구 항쟁이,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이 그러했습니다. 우리는 촛불 항쟁을 넘어 민중이 선두에 선 민주항쟁으로, 민중이 주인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이곳 광화문에서 미대사관 앞에서 수천일 넘게 민중을 위하고 민중에 의거하며 투쟁해왔습니다. 윤석열 독재 타도와 미군 철거가 우리 당의 목표이며 민중민주 정권 수립이 우리 당의 최종 목표입니다. 우리는 역사 속 항, 항쟁 정신을 오늘에 되살려 민중 세상을 앞당기기 위하여 언제나 선봉에서 억세게 싸워나갈 것입니다. 함께 투쟁합시다. 투쟁! 민중민주당 차은정 후보자의 연설 듣겠습니다.
민생 정치 쇼가 대세입니다. 마트에 가서 대파를 집어들고 시장에 가서 어묵을 사 먹으면 민생을 챙기는 것입니까? 윤석열식 정치란 위험천만한 포퓰리즘에 지나지 않습니다. 일개 정치 이벤트로 사회의 근본적인 혁신을 원하는 민심을 외면하고 호도함으로써 낡은 사회 시스템을 유지하려는 것이 윤석열식 정치입니다. 포퓰리즘, 인기 영합주의의 다른 얼굴은 파시즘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를 가리우기 위해 윤석열은 민생 정치쇼를 대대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지난해 서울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참패한 뒤에야 윤석열은 민생을 강조하고 일월부터 민생 토론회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총선의 전초전과 같았던 강서구청장 선거의 결과는 윤석열 정부가 민생고를 전혀 해결해주지 못하고 있다는 것을 입증했으니 검찰 독재의 발톱을 가리우려 기만적인 민생 토론회에 나선 것입니다.
윤석열 정부가 주구장창 떠들었던 감세와 개발은 민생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한마디 반성도 진정한 개선 노력도 없었던 민생 토론회는 민생 현실에 대한 윤석열의 무지와 무관심만을 여실히 보여줬습니다. 부패한 데다 무능하기까지 한 이윤석열을 대체 어디에 써먹어야 하겠습니까? 부패하고 무능한 세력의 집권 연장과 국민 약탈을 막아야 합니다. 여기에 동의하는 모든 국민과 세력은 힘을 합쳐야 합니다. 멋진 말입니다. 이 말을 과연 누가 했는지 아십니까? 매우 분노스럽게도 이 말은 윤석열이 검찰총장 사퇴 후 대선 출마를 선언하며 한 말입니다. 윤석열이 스스로 말했던 부패하고 무능한 세력의 집권 연장을 막아야 할 책임이, 국민 약탈을 막아야 할 의무가 지금 우리에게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해야 부패하고 무능한 세력이 민중의 것을 함부로 빼앗아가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해야 청렴하고 똑똑한 세력이 민중의 것을 민중에게로 되돌려줄 수 있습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빼앗긴 민중의 것을 민중에게로 되돌려주는 것이 환수 복지입니다. 환수복지를 실현할 수 있는 유일한 정당은 민중민주당입니다. 민중의 복지는 오직 환수로만 가능합니다. 환수, 복지를 실현하는 정권은 오직 민중의 힘으로만 수립될 수 있습니다. 민생과 민주는 하나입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로는 결코 민중 생활이 향상될 수 없다는 것을 얼마나 더 당해봐야 알겠습니까? 윤석열 독재 타도의 구호를 더욱더 높이 들어야 할 때입니다. 윤석열 독재를 타도한 뒤에 미래를 그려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사회에는 새로운 사회제도가 수립돼야 하고 새로운 정치 세력이 나서야 합니다. 민중민주의 새로운 사회는 민중민주당과 함께 환수복지 세상으로 이뤄질 것입니다. 민중의 힘과 지혜를 모아 환수하여 복지하는 환수복지 민중민주 세상을 향해 환수복지 민주민주 세상을 앞당기기 위해 민중민주당은 윤석열 독재 타도를 위해 더욱 전면적으로 나서 투쟁할 것입니다. 나아가 윤석열 독재를 타도하며 미군을 철거할 때 우리의 민중민주 세상은 현실이 될 것입니다.
미군은 이 땅에 점령군으로 들어와 이 땅을 제국주의 전쟁터로 만들고 분단과 예속을 연관시킨 외부 세력이며 침략 세력입니다. 윤석열 타도, 미군 철거, 민중권력 쟁취, 환수복지 실현의 구호를 들고 민중민주당은 이번 총선을 윤석열 심판의 자리로 만드는 데 앞장설 것입니다. 윤석열을 타도하고 미군을 철거하여 민중민주 세상을 앞당깁시다. 그 길에 언제나 민중의 힘을 믿고 민중에 의거하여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투쟁!
윤석열 타도의 민심과 함께하며 구호 외쳐봅시다. 윤석열 독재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민중권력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쟁취하자!
환수복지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실현하자!
민중민주당 선거유세를 마치겠습니다.